엄마가 오늘이 엄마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잖아?
그런가?
안녕하세요, 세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라 엄마예요.
엄마를 이렇게 내 유튜브 채널에 초대를 했어요. 엄마를 초대해서 영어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되었어. 완전 근래 느낀 경험이 있어요. 엄마 저번에 광주에 장례식 간다고 코레일로 티켓들을 끊어야 되는데 나라 걸로 하거나 내 걸로 해주다가 엄마 걸로 다 깔아주고 아이디랑 비번을 적어주는데 엄마가 소문자가 약한 거야.
음, 그렇지. 응, 응. 항상 대문자만 읽어가지고.
아이디랑 비밀번호는 거의 다 소문자거든.
그것까지도 몰랐지.
살면서 불편하지 않을까.
엄마도 그런 생각은 하지. 딸들이 너무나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 항상 내 옆에 있지는 않잖아. 다 결혼을 해서 각자 자기 또 길을 걸어갈 때 내가 다급할 때 연락이 안 되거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엄마가 그렇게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laughs> 항상 피로는 느끼고 있고 그런 입장에 오늘 하루 지나고 또 내일 하루 지나고 이러면서 지금 무덤덤하게 살아가고 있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제 기사를 하나 읽었는데 요즘 할머니들이 60대, 70대, 80대 이런 할머니들이 요즘 60대는 할머니라 그러면 안 되나?
그지 안 되지.
아, 그럼 70대 한 그치, 엄마가 내일 모레 60이고 우리 엄마 할머니 아니지.
어. 아, 엄마가 내일 모레면 60인데. 할머니 소리 듣기 싫지.
<laughs> 근데 이 할머니들이 집 앞에서 길을 잃는다는 거야.
맞아. 정말.
아파트, 온갖 각종 간판들 이런 게 다 영어로 써져 있으니까 한글이 아니니까 입력이 딱딱 빨리빨리 안 되잖아.
어, 어. 그치, 안 되지. 아니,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디를 가면 친구들하고 모임 있어서 어디를 가도 뭐 무슨 식당이라고 들었는데 찾을 수가 없는 거야, 어쩔 때는.
응. 응. 아, 아.
이게 간판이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전번에도 한번 헤맸거든. 그러니까 영어라는 게 진짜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60대, 70대 이런 분들은 사실 어렸을 때 되게 힘들었던 분들도 훨씬 많잖아. 지금보다는 상황이.
그치?
그분들도 저 사람들은 다 알 텐데 나만 몰라. 실제로 까보면 다 모르는. 다 아는 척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진짜 많지 않을까.
모르는데 아는 척 하면서 그냥 그냥 넘어가는 거지. 해외여행 가거나 거의 다 영어로 기재를 해야 되고 그럴 때 저 사람은 사업적으로도 좀 성공을 했고 뭐 이러니까 잘 하겠지 생각을 했는데 별로 그렇게 영어를 그다지 못 하시더라고. 영어 공부를 잠깐 기초부터 시작해서 했었을 때 계속 반복적으로 선생님이 해주시니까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정말 애기들 뭐 한글 이제 막 가리키려고 할 때 뭐 간판부터 뭐 애들이 저거 읽어봐라 부모들이 나도 애들 키우면서 그랬듯이 내가 보니까 보이는 거야.
본 것처럼.
그게 이제 그 간판이 읽어지고 그랬는데 그것마저도 놓고 이제 계속 지금 이 세월이 와버리니까 그것도 희미해지면서 이제는 정말 그것 자체도 못 읽겠는 거야.
아.
어, 굉장히 답답하지.
자기개발 이런 거는 다 집어치우고 우선 내가 사는데 필요한 영어는 간판부터 읽고 그렇게 해서 재미는 조금 먼저 느끼고 그리고 나서 재밌으면 영어 공부를 하든가 재미없으면 딴 거 하던가.
그렇지. 응, 응.
이걸 제가 식탁에서 가지고 왔어요. 이거를 엄마가 좋아해가지고 샀단 말이야.
이것도 구입할 때 <laughs> 이걸 사진을 찍어 갖고 가서 이거하고 똑같은 거를 내가 찾았지.
어떻게 구입했어? 응.
다 여기 하나하나씩 커피가 종류가 워낙 많잖아.
응.
그래서 요거하고 똑같은 게 어떤 건가. 이름을 내가 외워서 가는 게 아니고 이걸 사진을 찍어 갖고 가는 거야.
응. 그치.
가서 찾아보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도 구입을 하고 이러니까.
이거 나쁜 거지, 이거. 이 한국말이 하나도 없잖아요. 다 영어야.
그렇지. 그리고 또 뭐 수프리로라고 이렇게 써 있기는 하지만 요 종류도 또 여러 가지가 많단 말이야.
응. 응. 그렇지. 응.
그래서 요것만 갖고 내가 살 수가 없는 거야.
응. 그치.
그래서 사진을 찍어 갖고 가는 거지.
맞아. 응. 근데 이게 조금 나중에 배워보면은 내가 알파벳만 안다. 그렇다고 막 이게 읽히지도 않잖아, 막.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가 어느 정도이냐면 대문자는 조금 읽지 않나? 이거 한번.
대문자는 읽지, 다. 어.
이거 무슨 글자?
N, E, S, D,
N, E. 이거 C, C지, 그죠?
C, G, C, 어, C, C, A.
D가, 배가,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 D는 이렇게 이쪽으로 나가지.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배가 나왔고, C는 왼쪽으로 배가 나왔고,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 F, E.
응. 그러면 요만큼만
예. C, A, C, A, F, E.
읽으면 뭐야? CAFE가 무슨 뜻일까?
모르지.
<laughs> 카페, 카페, 크, 아, 프, 에.
카페.
키읔이랑 아가 있는 거야. 카, 이다 피읍이랑 에가 있으니까, 응.
P, P, P. 아, 카. 아, 페의 피읍에 이니까 에로 해서 카페, 카페, 카페.
그치. 그치. 응, 카페.
어.
요거는 에는 무슨 소리 나지?
N, 에, 에 소리 아니야? 에? 뭐야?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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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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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A.
나라 할 때 니은. 요거 에, 이거는 에, 어이, 어이, 네, 네스.
그럼 네. 아, 네스, 네스카페, 네스카페, 네스카페.
그치, 네스카페. 예, 이렇게 읽어줘야 되는 거죠.
어, 오케이.
저도 영어를 중급, 고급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카페, 못 견뎌요. 카페 아니잖아요. 카페. F 발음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이번 이 컨텐츠에서는 패고 빼고 읽기나 잘하면 된다.
아, 예, 그러지.
그리고 카페가 카페인 것만 알면은 되는 거고 한국말 네스카페가 네스카페인 것만 알면 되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이 카페가 우리가 다니는 카페에 다 이게 쓰여 있다는 얘기네?
공부를 한번. 그지? 그죠?
에?
이게 카페 이렇게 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앞에는 이제 자기네 이름의 카페.
응. 어떤 데는 뭐 커피숍 이렇게 있고. 그쵸?
그죠? 어,
커피가 써 있을 때도 있고 카페가 써 있을 수도 있고.
커피가 이렇게 또 이거 잠깐이라도 그걸 설명을 해주니까 또 새삼 이게 그런 뜻이었구나 이게.
예, 이렇게. 이렇게 진짜 이런 그 자료를 갖고 합시다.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예, 간판 읽는 거부터 차근차근 공부해 봅시다.
할 수 있을까요?
엄마가 오늘이 엄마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잖아?
그런가?
그치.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지. 어제는 이미 지나갔잖아.
아, 그렇게 그런 뜻으로.
응, 응, 응. 그치. 그런 뜻으로 치매 예방에도 <laughs> 좋고, 그리고 나 영어 선생님인데 우리 엄마가 영어 못하고 이러면은 괜찮은데 아무 상관없긴 한데 <laughs> 근데 재미없으면 뭐든 못해요.
어, 그렇지. 응, 응.
영어도 재밌으니까 공부하는 거야. 재미없으면은 때려 죽여도 못해. 근데 재밌게 한번.
재밌게 재밌게 가르쳐 주세요.
응. 응.
그래야지 할 수 있지.
알겠습니다.
재미없으면 못해요. <laughs>
화이팅. <laughs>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안녕.